안녕하세요. 이만개입니다. 오늘은 안녕하세요. 제 학교 아직 불법의 친구거든요. 재밌게 바로 하늘에서 용암이 떨어진다 해보겠습니다. 언제부터 떨어질지 모르겠네요. 야간 투시 꼭 챙기세요. 3분밖에 안 되니까 두 개 다 챙길게요. 부수고 시작하고 10초간 렉이 걸리면 10초 뒤 바로 떨어지세요. 씻고 떨어진다. 아, 10초간 렉 진짜로 걸리네요. 안 보여. 걸렸다. 어허. 아! 진짜!
시끄러워요. 조용히 좀 해요.
템 안 열려. 나무 도끼로? 자원을 빨리 캐야 돼요. 유튜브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많이 했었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. 빵도 챙기고 나가서 이렇게 뜁니다. 여기 좀 보면 상자에 스틱 있을 거고요. 여기서 빨리 캐고 이걸 만들어서 이걸 만들고 곡괭이 만들고. 아, 시간 없어. 캐요. 정답은 캐는 거예요. 캐고 캐고 캐고. 좀 빨리 왔는데요. 계속 왔죠. 조금 이걸로 앞에 막아주고. 당연히 여기가 살짝 흔적이 보이죠? 여기를 캐주는 거예요. 따서 오면 뭐가 있을까? 당연히 석단 있죠. 석단이랑. 아, 맞다. 조합대 안 챙겼어. 아, 망했다. 어떻게 하죠? 조합대를 돌이 막 다녀보죠. 끼는 정답 아니고, 아, 박쥐네. 어디 가다 보면 우와, redstone도 있고.
어디쯤 가다. 오, 에메랄드까지.
여기다 하면
우와, 이거 봐봐. 와, 이거 템나라다. 여기에서 파밍하면 완전 다이아몬드까지. 다이아몬드 한번 확인해볼까요? 이럴 시간 없겠지만. 응, 없네. 기반함 때문에. 혹시 여기 다 캐야 되는 거예요, 솔직히? 말도 안 돼. 두 개밖에 없네. 진짜 다 캐야 돼? 아, 야간 투시 끝나가. 따세. 도대체 어딘지 또 3분 안에 캐게 찾아야 돼. 어딘지 모르겠지만. 아, 올라가야 돼. 이럴 때는 석재가 눌러. Come on, come on. 하나, 둘, 셋. 아, 배고파. 이럴 줄 알고 빵을 가져왔지. 아, 또 뭐가 있지? 아, 도끼 갖고 좀 더 캐세요. 지금 이 상황은 어떻게. 아, 궁금하네요. 위에 올라가 볼까요? 길도 2층 길로 이러는데 어떻게 가지? 몰라, 그냥 갈래. 응? 집에 가자. 응? 이거 좀비 spawner인데요. 어허, 아뷰 아뷰. 어허허허. 어이, 어이, 한 대를 안 맞을 거다. 한번 쳐들어가 볼까요? 안 되겠네요, 안 되겠네. 아, 이거 언제 처리해? 아씨, 곡괭이. 아이, 곡괭이 왔다. 빠세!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지금쯤 어떻게 되었을까요? 세상 살기 어렵군요.
아이고 참.
저 사람 무시해주세요. 하늘에서 용암이 떨어진다. 크리에이티브입니다. 어떻게 되었을지. 이제 제가 물로 좀 막아볼게요. 여기 물로 막자. 우리 세상을 지배한다.
자, 조 변호사, 너 이렇게 지저분한
할아버지, 할아버지.
조용.
여기 왔군요. 이제 여기를 앞으로 바꾸고. 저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니까 뭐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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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아, 안 보여. 후퇴, 작전라 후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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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퇴. 아, 안 보여. 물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아, 됐고요. 물바다를 만들긴 만들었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이거 돌이네요, 돌. 진짜 돌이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쭉, 씨. 딱, 보기 봐도 다 나오죠, 정답. 이 고층부터 나무를 한 몇 칸만 더 깼어도, 와, 이 물을 막아버리겠습니다. 물이여, 출발하라. 물이여, 어? 물이 왜 안 떠지지? 물 설치. 아니, 여기 설치 받자고 여기 설치해야지. 아, 진짜. 그치, 설치. 고고, 이렇게 한 거야. 물을 좋아하는 사람들. 지금 무슨 짓 하는지 모르겠죠. 그냥. 물 막혔어. 물팀, 물팀. 뭐해? 응? 물이 아니야? 물, 물, 물. 물 떨어져. 구독, 좋아요 꼭 누르세요. 안녕.